또 하나님께 말씀을 경청하여 듣고 또 기도해 본 사람들은 대부분 간헐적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체험하기도 하고, 하나님이 널 정말 사랑하시는구나, 이런 마음 깊은 평강을 누려보기도 합니다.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. 나는 이렇게 간헐적으로 응답을 받기도 하고 간헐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기도 하니까 오케이, 괜찮아, 됐어, 이렇게 생각하는데, 근데 정말 됐지 않았기 때문에 또 뭔가 미래에 대한 불안, 두려움에 쌓여서 또 걱정하고 두려워하지요. 간헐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을 누리는 것은 우리가 간헐적으로 주님 편에 서 있기 때문에 했습니다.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자를 하나님은 편들어 주시는 분인데, 우리가 간헐적으로 하나님 편에 서 있으니까 간헐적으로 하나님의 응답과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고요. 전적으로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어떻게 돼요? 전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만족과 기쁨과 행복과 응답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이 응답, 이 평강, 이 은혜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 이 시간 다시 기도할 때는요, 간헐적인 성도가 되지 않고 전적으로 하나님 편에 서는 성도가 되게 해주십시오. 나와 나의 가족과 우리 교회 식구들과 우리 교회 식구들의 가족과 이 한국교회 성도들.